71. 체리피킹. 자기에게 불리한 사례나 자료를 숨기고 유리한 자료를 보여주며 자신의 견해나 입장을 지키려는 편향적인 태도를 말한다. 간에만 안 좋은 부작용도 있지만 그건 일부니까 말 안 해도 돼. 연예인 땡땡땡 양도 효과를 본 다이어트 약입니다. 이 약을 먹으면 정말 살이 빠져요? 체리피킹은 때론 불완전한 증거의 모순, 증거 억제 또는 아전 편향성이라고 한다. 경제학적으로 판매자의 눈속임 전략에 속지 않고 합리적인 소비 패턴을 고수하는 까다로운 소비자의 행태를 의미한다. 이와 같은 소비자를 체리 피커라고 한다. 체리피킹이란 체리와 같은 과일을 수확하는 과수업자들이 행태에서 유래한다. 과수업자들은 일반적으로 잘 익고 빛깔 좋은 과일 위주로 채집해 유통시키고 품질이 떨어지는 과일은 버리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 자신이 생산하는 과일에 대한 나쁜 평판을 우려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수확한 과일만 보게 되는 도매상이나 소비자들은 과수원의 과일이 다 좋을 것이라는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즉, 채집 유통되는 과일이 과수원의 과일 중 일부 표본에 불과한데 표본 전체를 표본으로 여기고 잘못된 환상을 갖게 되는 것이다. 이를 통계학적으로 표본 선택의 편향성이라고 한다. 우리 과수원에서 방금 수확한 체리입니다. 오, 1등품 체리네요. 미국의 42대 대통령인 빌 클린턴은 재임 기간 중 적어도 경제정책 성적만큼은 우수했다고 인정받는다. 특히 재임 초기 약 15%에 달했던 빈곤율은 집권 4년차인 1996년 말까지 13.7%라 미약한 개선의 움직임만 있었다. 하지만 그 후 급격하게 개선되어 퇴임쯤인 2000년대 말에는 3.4%까지 하락시켰다. 오히려 그 다음 조지 부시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빈곤율은 다시 급등하기 시작했다. 부시 집권 4년차인 2004년 말에는 클린턴 행정부의 집권 4년차의 성적과 유사한 12.7%로 높아졌다. 누가 보더라도 부시 행정부의 빈곤 퇴치 정책 성적이 볼품없었다. 그런데 2005년 미국 폭스뉴스의 채널 인기 프로그램인 오라일리 팩터의 진행자인 빌 오라일리가 방송에서 부시 행정부 빈곤 퇴치 정책을 의도적으로 치켜세우고자 했다. 오라일리는 두 행정부의 재임 기간 중 빈곤율이 13.7%와 12.7%만을 인용해 비교했다. 부시 정부의 행정부에 유리한 자료만 보여주고 불리한 자료는 언급조차 하지 않는 전형적인 체리피킹이다. 경제학적으로 시장은 소비자와 판매자 간의 거래 조건에 관한 결론을 찾기 위한 힘겨루기 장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따라서 판매자가 소비자에 비해 더 힘을 부여하게 되면 시장 환경은 소비자에게 불리해진다. 예를 들어 독점력을 가진 공급자가 이윤 극대화를 위해 동원하는 흔한 판매 전략 중 하나가 묶어 팔기이다. 잘 팔리지 않고 마진율이 낮은 상품을 마진율이 높은 상품에 얹어 팔려는 일종의 눈속임 전략인 것이다. 하지만 현명한 소비자는 속지 않는다. 필요한 것만 구매하고 굳이 두 개의 상품을 상품이 필요하면 공급자의 묶어 팔기에 순응하기보다는 오히려 구미에 맞는 것을 따로따로 구매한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중식당에서 세트 메뉴보다는 단품 메뉴에 자신이 원하는 요리만 취해 먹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다. 이들이 바로 체리피커들이다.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소비자들이 자발적인 행위인 체리피킹은 판매자인 기업자들에겐 골치 아픈 문제가 아닐 수 없다.